다빈이가 새해라고 선물해준 목걸이인데 엄청 불편한가? 다 물어뜯어내요. 다동아, 너도 남자인데 분홍색이라니. 마음에 들어? 공주님이 따로 없네, 공주님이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빈아, 네가 다동이 똥 치워줘. 알았지?
씻는 건 못하는데.
한번 해봐.
아동만
됐어, 이제 네가 똥 치워줘. 다동아, 나와. 어, 그만하고 나와줘. 음. 다동아, 누나밖에 없다, 그지? 둘이 뭐해?
엄마 이거 좀 봐봐.
움직여줘야지, 움직여줘야지.
누구사? 다동아! 아동아! 자, 다동이 잘 먹은다.
나와서 먹지, 왜 불편하게 저러고 먹어?
뭐죠? 다동이 불편하던데.
이다동, 이다빈. 엄청 팔자 좋네, 니들.
손, 손, 손. 다동이는 지저분한 물 안 먹어? 음.
원래 고양이들은 그래.
엄마한테 매일매일 깨끗한 물 달라 그래, 다동아. 엄마한테 달라 해봐, 다동아. 뭐야.
이
다동이는 왜 맨날 저렇게 잠만 잘까? 방석에서. 다동이 방석. 잘 자, 다동아.
이다동, 엄마 먹을래?
눈치가 많이 봤다.
다동 왜 이렇게 표정이 뚱해?
다동아, 밖에서 뭐해? 또 그거 듣지? 좋아 죽네, 좋아 죽어.